다 찾은 줄 알고 다 같이 큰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드디어 성벽이 뚫리니 이것을 본 왕은 바빌로니아 군대가 도성을 포위하고 있는데도 밤을 틈타서 모든 군사를 거느리고 왕의 정원 근처 두 성벽을 잇는 통로를 빠져나와 아라바 쪽으로 도망하였다. 그러나 바빌로니아 군대가 시드기야 왕을 추격하여 여리고 평원에서 그를 사로잡으니 시드기야의 군사들은 모두 그를 버리고 흩어졌다. 바빌로니아 군대가 시드기야 왕을 체포해서 리블라에 있는 바빌로니아 왕에게 끌고 가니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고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처형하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뺀 다음에 쇠사슬로 묶어서 바빌론으로 끌고 갔다. 아멘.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여러분 지금 코로나가 재유행을 하고 있어요. 우리 청소년부에서도 코로나가 걸려서 예배에 못 나온 친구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우리 육신의 건강도 잘 지키고 영혼의 건강, 죄에 여러분이 전염되지 않을 수 있도록 그 코로나라는 그 전염병 말고도 우리가 죄의 유혹 앞에서 주변의 그 죄의 흐름 앞에서 무너지지 않도록 여러분을 잘 지켜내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신앙의 안전지대는 없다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유지보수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유지보수는 어떤 뜻이냐면요, 어떤 장비나 제품, 소프트웨어 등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하는 행동을 유지보수라고 합니다. 여기서 게임하는 친구들 있죠. 게임을 끊지 못해서 게임의 노예가 되고 중독되어 있는 친구들. 여러분 게임을 하는 건 재밌는데 게임을 만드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밤을 새가면서 여러분이 얼마나 더 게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머리를 쓰고 게임을 만듭니다. 또한 프로그램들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요. 게임을 만들고 프로그램을 만드는 회사들이 있죠. 그런 회사들은요, 게임과 프로그램의 오류를 수정하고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해서 사용자들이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책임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요, 건물주들은요, 소방시설이나 엘리베이터 등을 정기적으로 점검해서 입주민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할 책임이 있습니다. 어떤 건물을 방치하고 아무런 유지보수를 하지 않는다면요, 곳곳에 금이 가고 잡초가 자라나고 동물들이 들어와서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될 수 있어요. 여기에 많은 친구들이 아이폰 아니면 삼성폰을 쓰겠죠. 여러분 핸드폰에서도 역시 꾸준히 보안 업데이트를 해서 사용자가 불편하지 않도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우리의 신앙은 어떠할까요? 우리의 신앙은 아무런 유지 보수를 하지 않아도 괜찮을까요? 우리는 2주에 걸쳐서 어떤 본문을 살펴보고 있죠?
열왕기 하 본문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전사님이 첫 번째 열왕기 하를 여러분에게 나누면서 왕국의 왕들을 설명을 했죠. 사울 왕, 다윗 왕, 솔로몬 왕, 이렇게 하나님이 왕을 세우셔서 이끌어 가다가 그 왕국이 분열하게 돼서 어떤 나라로 쪼개졌다고 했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눠졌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에는 20명의 왕이 있었고 남유다에는 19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근데 북이스라엘은요, 안타깝게도 여로보암이라는 왕의 길을 따라가요. 여로보암 왕은요, 이방 나라들의 우상숭배가 좋아 보여서 그것을 다 따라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아프게 한 사람이에요. 그 여로보암의 길을 북이스라엘의 20명의 왕들은 똑같이 따라갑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안타깝게 멸망하게 되죠. 그런데요, 남유다에겐 조금 희망이 있었어요. 남유다는요, 다윗 왕이라는 멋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의 길을 간 왕들이 몇몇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죠. 남유다의 역대 왕들 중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을 기쁘게 한 왕. 우리가 지지난주에 살펴본 히스기야 왕 있었고 지난주에 살펴본 요시야 왕이 있었죠. 히스기야 왕은 어떤 일을 했죠? 맞아. 이방 나라들의 쌓아놓은 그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요, 산당들을 다 부숴버립니다. 가루로 만들어버리죠. 그리고 유월절을 지키는 첫 번째 왕이 됩니다. 그 히스기야 왕 다음에 지난주에 살펴본 요시야 왕은 어떤 일을 했죠? 성전을 보수하고 거기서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자기 옷을 찢고 율법책대로 다시 백성들을 지도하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요시야 왕을 지나서 오늘 본문에 시드기야 왕이 나오고 있어요. 시드기야 왕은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에요. 지난주에 살펴봤듯이 북이스라엘은 먼저 멸망을 합니다. BC 722년에 앗수르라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을 해요. 전사님 말씀을 보기 전에 배경을 설명해주면 그 당시 국제 정세와 흐름을 살펴볼게요. 열강의 패권, 열강에서 가장 강한 나라가 앗수르, 남유다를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에서 지금 바벨론으로 그 힘이 넘어가고 있는 시즌이에요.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해서 설명하자면 그 당시 top 3의 나라가 있었어요. 애굽, 앗수르, 바벨론이거든요. 앗수르는 해로 비유하면 지는 해였고요. 앗수르는 떠있는 해였고 바벨론은 떠오르는 신흥 강대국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남유다라는 나라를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죠. 북이스라엘, 남유다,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어요. 아브라함을 첫 조상으로 삼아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까지 시켜서 계속 계속 이동시키죠. 그런데 이 선택받은 이 남유다 백성은 하나님만 바라봐야 했지만 강대국 사이에 끼어서 휘둘리고 눈치 보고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 본문 말씀을 살펴보기 원해요.
지난주 본문의 요시야는 오늘 본문의 시드기야 왕 그 사이에는 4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요시야 왕 이후에 남유다는 굉장한 혼란의 시기를 겪어요. 요시야 이후에 그의 아들들이 뒤를 이어서 왕이 되는데 아버지처럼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합니다. 요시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사람은 요시야의 둘째 아들 여호아하스입니다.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해요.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23장 32절 말씀 띄워주실래요? 여호아하스는 조상의 악한 행위를 본받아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했다. 성경에서 이 한 구절을 여호아하스에게 배분해서 여호아하스의 악행을 말하고 있습니다. 남유다는요, 계속해서 악한 길로 갔고요, 강대국들의 속국이 됩니다. 남유다는 먼저 애굽의 속국이 돼요. 그래서 바로 왕은 이 여호아하스를 애굽으로 끌고 갑니다. 이제 이 남유다를 애굽이 정복합니다. 그래서 이 여호아하스를 자기 나라로 끌고 가서 그를 대신하여서 바로는 요시야의 첫째 아들인 여호야김을 왕으로 세워요. 이 여호야김은 본래 이름이 아니에요. 남유다식 이름은 엘리야김인데 그 이름도 바로가 바꿉니다. 여호야김으로 바꿔서 너는 내 종이야. 너는 너희 나라는 다 내 거야. 너 내 말대로 해야 돼. 라고 해서 이름까지 바꿔버립니다. 여호야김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데요. 열왕기하 23장 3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는 조상의 악한 행위를 본받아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이 첫째 아들 또한 악한 일을 버리지 않고 그 길을 따라갑니다. 그런데 떠오르는 해 바벨론은 이런 상황을 보고 있지 않았어요. 이 당시 패권이 세 가지 나라가 있었다고 했죠. 애굽, 앗수르, 바벨론이 있었는데요. 지금 애굽이 이 남유다를 먹으니까 바벨론이 지켜보고만 있지는 않은 거예요. 어쭈 너네가 이 나라를 가져가? 감히 그렇게 할 수 있어? 우리가 더 힘이 세 하면서 남유다를 간섭하기 시작합니다. 남유다는 어떤 나라였냐면요, 남유다는 전략적 요충지에 있었어요. 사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이렇게 보면요, 앗수르가 여기 있었고 바벨론이 여기 있었고 남유다가 여기 있고 저 끝에 애굽이 있었어요. 이 중간에 껴있는 남유다는 굉장히 모든 강대국들이 탐내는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바벨론은 지켜보고만 있지 않았습니다. 떠오르는 해 신흥 강대국인 바벨론은 애굽을 정복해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는 친구들 있겠지만 1차 포로가 이때 끌려가게 됩니다. 여호야김 왕이 끌려가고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다니엘과 세 친구, 그리고 그 남유다의 왕족과 귀족들이 바벨론으로 싹 다 끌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여호야김은 죽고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왕위에 오르게 돼요. 그런데요, 또 안타깝지만 열왕기하 24장 9절 말씀 보면요, 여호야긴은 조상이 하였던 것처럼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여러분, 이 왕 또한 하나님 앞에서 온갖 악을 다 저지르게 됩니다.
그때 다시 바벨론이 쳐들어옵니다. 바벨론이 남유다에 쳐들어와서 그 성을 포위하죠. 이때 여호야긴 왕과 신하들과 보물들을 다 가지고 바벨론으로 돌아갑니다. 이게 바로 2차 포로예요. 2차 포로 때는요, 지도자와 군사, 장인 포함해서 10,000명, 그 남유다의 괜찮은 인력들, 엘리트들은 다 데리고 바벨론으로 가게 됩니다. 결국 바벨론은 맛다니야라는 여호야긴의 삼촌을 왕으로 세우고 그의 이름을 시드기야라고 바꿉니다. 열왕기하 25장 1절 말씀에 보면 시드기야 9년에 예루살렘은 바벨론 군대에 포위를 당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2년을 바벨론의 포로하에 살게 됩니다. 열왕기하 25장 2절 말씀에 시드기야 11년에 예루살렘에 기근이 들었다고 해요. 포위가 된 상태에서 아무것도 먹을 게 없는 상태가 된 거죠. 그 극심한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그때 마침 성벽이 뚫려요. 그 바벨론이 남유다를 싹 치고 있던 그 성벽이 뚫리게 됩니다. 이 상황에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당장 먹을 게 없고 피폐한 상황 가운데 도망쳐야죠. 이 시드기야와 바벨론 남유다 사람들도 도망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곳에서 군사들이 도망쳐요. 시드기야도 도망칩니다. 그런데 얄짤없죠. 쫓아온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바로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래서요, 오늘 본문에서 읽었듯이 바벨론 왕에게 신문을 당하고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아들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비참하게도 그의 두 눈은 뽑혔고 청동사슬에 묶인 채 그 왕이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이 상황에서 항복한 사람들은요, 포로로 잡아가고 가장 가난한 사람들을 남겨두어서 정말 극소수의 인원만 남겨둬서 그 땅이 피폐되지 않을 수 있도록 포도원과 밭을 갈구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선민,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인 남유다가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BC 586년에 바벨론이라는 강대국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이렇게 마지막 남은 희망인 남유다도 하나님의 그 열방 역사 가운데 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성경을 묵상해 보면요, 남유다 사람들은 안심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이 남유다 땅에 있기 때문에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분열 왕국 전에 솔로몬 왕조와 다윗 왕조가 있었죠. 하나님이 다윗에게 성전을 지을 것이라 약속하셨고 솔로몬을 통해서 남유다 땅에 성전을 지으셨어요. 정말 화려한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열방의 나라들이 그것을 구경하러 올 정도로 부유한 나라, 하나님이 세워주신 축복받은 나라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남유다는 속국이 되어서 다 빼앗기게 됩니다. 역사 속에 하나님을 통해 기적적으로 전쟁에서 승리한 경험도 있었어요. 그래서 막연하게 우리는 성전도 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도 체험하게 하셨는데 지켜주실 거야 라는 막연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보니까 어때요? 결과는 멸망이었습니다.
성전이 무너졌고요. 나라가 무너졌습니다. 믿음도 신앙도 경험도 다 무너져 버렸어요. 그들은요, 신앙을 유지보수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성전은 화려했어요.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그 성전을 잘 가꾸고 늘 예쁘게 유지했어요. 하지만 그들 자신의 신앙은 방치했습니다. 요시야 이후로 22년 6개월 동안 왕이 4번 바뀌는 동안에도 그들은 신앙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만 했습니다. 그들은요, 성전이 하나님이 자신을 지켜주실 거라고 굳게 믿었지만 하나님과 자신의 공개는, 하나님의 말씀과 경고는 외면했습니다. 그들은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구원받을 거라고 생각했고 신앙에 있어서 수동적으로 반응했습니다. 그렇게 방치된 신앙은 결국 무너졌고 신앙이 무너지니까 나라도 자연스럽게 무너져 버리게 됐어요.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 한번 상상해 볼까요? 정말 정말 만약에 4명 중에 1명이라도 요시야 왕처럼 하나님 말씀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신앙을 점검했다면 남유다는 이렇게 무너지지 않았을 거예요. 하나님이 택하신 이 민족이 이렇게 처참하게 속국이 되어 무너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약에 시드기야가 예루살렘에게 포위된 상황일더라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고 했다면, 기도했다면요, 결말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정말 놀랍게도요, 그들은 선왕들의 악행을 보았고 어떻게 북이스라엘이 망했는지 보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았습니다. 율법책을 발견했죠. 분명 그들도 그 이야기를 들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아무것도 고치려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신앙이 무너지는 것을, 나라가 망해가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은요, 충분히 막을 수 있었어요. 하나님이 솔로몬을 향해 이미 예고한 일이었습니다. 이 솔로몬의 성전을 세우면서 하나님은 경고하십니다. 열왕기상에 하나님이 주신 솔로몬의 영광에 이 백성들이 취해서 신앙을 관리하지 못할까 봐 열왕기상 9장 8절에서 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전사님 읽어줄게요. 이 성전이 한때 아무리 존귀하게 여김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곳을 지나가는 사람마다 놀랄 것이고 어찌하여 주님께서 이 땅과 이 성전을 이렇게 되게 하셨을까 탄식할 것이다. 그러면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들의 조상을 이집트 땅으로부터 이끌어내신 주 그들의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미혹되어 그들에게 절하여 그 신들을 섬겼으므로 주님께서 이 온갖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고 말할 것이다. 하나님은 이 화려한 성전을 남유다 땅에 세우셨지만 너희들이 우상숭배를 했을 때, 그들이 전했을 때 너희들은 이 성전이 망하는 것을 두 눈으로 보게 될 것이다. 너희 이것을 경계해라. 너희 이 성전 가운데 너희 신앙을 잘 지켜라라고 주님께서 분명히 예고하셨습니다. 그런데도요, 이 남유다 백성은 듣지 않았어요. 실천을 옮기지 않았습니다.
우리 히스기야의 그 남유다 상황을 살펴보고 또 하나님이 내리신 경고를 기억하면서 우리 안에 무너지고 있는 것이 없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것을 발견했다면요, 당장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돼요. 여러분 지체하지 마세요. 여러분 안에 내 안에 무너져 있다는 것이 선생님 모르고 전도사님 모를지라도 여러분 스스로는 알아요. 내가 어디에 시간을 쓰고 있고 어떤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않는 걸 앎에도 불구하고 그걸 계속해서 타협해 나가고 있는 영역 가운데 여러분 그 순간 알았다면 바로 고치기 시작해야 됩니다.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 시간이 지체할 때는 계속 사단이 여러분을 delay 시키고 게으르게 만듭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 정신을 차리고 여러분을 돌이켜야 합니다. 한 가지 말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3장 5절 말씀인데요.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라. 너희는 고집이 센 백성이다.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와 함께 올라가다가는 내가 너희를 아주 없애버릴지도 모른다. 그러니 이제 너희는 너희 몸에서 장식품을 떼어버려라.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를 이제 결정하겠다. 아까 말했듯이 아브라함을 택하셨고 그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셨습니다. 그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성경의 역사를 써가시죠. 그래서 우리에게도 너희도 내가 택했어. 너희도 내가 이렇게 인도할 거야. 나를 잘 따라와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 그렇게 하나님만 따라갔으면 됩니다. 애굽의 노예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까지 다 보여주시고 그들을 해방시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야 생활하면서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경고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너무 고집이 센 백성이다. 너희는 우상숭배를 너무 경하여 섬기는 자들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포기하시려고 말씀하십니다. 너희 안에서 이방 우상들의 장식품을 떼어내 버려라. 내가 너희가 하는 것을 보고 내가 너희와 함께할지 결정하겠다. 하나님은 이 백성들을 보면서 내가 얼마나 너희들을 사랑해줬고 너희를 여기까지 이끌어줬는데 너희는 여전히 우상을 사랑하고 나를 신뢰하지 못하는구나 하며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에요. 우리 안에는요, 선한 것이 절대 없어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울면서 태어나죠. 웃으면서 태어나는 아기는 없어요. 우리는 그렇게 죄인의 몸을 가지고 아담의 후손으로서 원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우리가 어떤 악한 행위를 하지 않더라도요, 우리 안에는 죄의 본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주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거룩하신 하나님, 아무 죄와 흠이 없으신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나아가 나의 죄를 주님 앞에서 씻겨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다. 내 행복은 내가 만들어 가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아니에요. 내 행복은요, 내가 만들 수 없어요. 행복은요, 내가 만든 행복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참 평안과 행복은요, 하나님 안에서만 찾을 수 있어요.
죄를 짓고 방심하고 있을 때요, 사단은 그 틈을 탁 치고 들어옵니다. 내가 조금 말씀 안 읽어도 되지, 내가 조금 예배 안 드려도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단은 정말 귀신같이 알아요. 내가 약점이 어떤 것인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치고 들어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떠나지 않으세요. 절대 절대 여러분을 떠나지 않습니다. 다만 내가 하나님을 등질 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다리시고 계시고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주고 원하시지만 여러분이 세상에 빠져 있다면, 여러분이 죄와 친해져 있다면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주고 싶으신 것, 말씀하시고 싶으신 것을 절대 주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선택한 민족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을 때의 비참함을 이 역사를 통해서 기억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떠났을 때는요, 잠시 잠깐의 해방감은 있을 수 있어요. 자유함이 있을 수 있죠. 여러분, 교회를 다니면요, 제한되는 것이 많아요. 뭐 유튜브도 보지 말아야 되고 게임도 하지 말아야 되고 주일날 예배 시간에 딱 맞춰서 와야 되고 사람들이 이 시간에 놀러 가는데 우린 이 시간에 오죠. 교회는 너무 많은 것을 속박하고 자유를 제한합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뭐 20살이 되면 부모님의 제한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제 교회를 떠나도 괜찮아요. 그렇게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잠시 잠깐의 해방감은 있을 수 있어요. 그때 아, 자유하다, 그래 이게 재미지, 세상을 이렇게 살아야지 라고 말할 수 있지만요, 여러분, 더 큰 공허함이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이 시간 여러분에게 자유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고 전도사님이 선생님들이 여러분을 속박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이 안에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나가면요, 세상을 여러분을 가만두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을 감사해야 되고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어떤 것을 발견해야 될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것을 결단하고 나아가야 하는지 여러분이 생각하고 고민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을 때 세상 가운데 잠시 잠깐 해방감과 자유함을 얻었을 때 더 큰 공허함이 우리를 찾아오고 우리는 그때부터 세상의 포로가 되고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남유다 백성이 그렇게 속국득 바벨론과 앗수르의 속국이 되었듯이 우리도 잠시 잠깐의 우상숭배, 그들이 보이는 신을 섬기는 것이 좋아 보였을 때 거기에 잠깐 빠졌을 때 여러분, 우리는 거기에 포로가 되고 노예가 됩니다. 여러분, 그때는 늦어요. 그때는 거기서 헤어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헤어나오기 어렵다면요, 아예 그곳에 발도 들이지 말고 쳐다보지도 말아야 되는 거예요. 궁금하다고 잠깐 들어갔다가 여러분 헤어나올 수 없는 늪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궁금해하지도 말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더 궁금했으면 좋겠어요. 그 안에서의 행복과 평안이 무엇인지 이 시간 가운데 여러분이 꼭 찾고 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하나님을 따르지 않겠다고 고집부리고 있는 영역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싫어하는 더러운 냄새나는 것을 아직도 꾸역꾸역 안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내 몸에서 떼어내 버려야 할 장식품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장식품을 떼어내 버려라. 그럼 내가 한번 생각해 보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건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택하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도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가운데 세상과 타협하여서 세상에 좋아 보이는 것들을 여러분이 장식품으로 가지고 있는 것들, 그것이 무엇인지 돌아보고 지금 이 순간 떼어내 버려야 합니다. 아프고 쓰라려도요, 떼어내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함께 갈 수 있어요. 그래야 하나님이 주시는 더 큰 평안과 축복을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로 하나님 대신 행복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 이 정도면 내가 그래도 만족해 라고 하나님 없이 고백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장식품인 것입니다. 그것을 이 순간 바로 결단하며 오늘 이 예배 이후로 바로 떼어내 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이제 서서히 정리하기 원하는데요. 전도사님 늘 간증하듯이 전도사님은 죽음에서 살아났죠. 정말 병원에서 얘는 안 된다 포기한 제가요, 하나님 은혜 안에 살아나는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났다고 고백하죠. 그리고 전도사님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기 위해 주의 종이 되기 위해 신학교를 갔습니다. 신학교에서 보낸 시간은 거의 저희 전도사님 20대를 다 신학교에서 썼어요. 사역을 하고 공부를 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럼 여러분, 전도사님의 믿음은 언제나 보장이 될까요? 전도사님의 천국과 구원은 보장된 것일까요? 아니요. 전도사님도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을 만났고 죽음에서 살아났다면 전도사님에도 그 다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과 믿음은요, 관리하지 않으면 유지되지 않습니다. 과거의 전도사님과 같이 엄청 큰 은혜를 받았다 할지라도요, 그것을 유지하지 않고 계속 하나님의 첫사랑을 기억하지 않으면요, 과거의 은혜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라떼 신앙이 위험한 것입니다. 한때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했었어. 한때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은혜를 받았었어. 여러분, 그걸로는요, 여러분의 신앙을 유지할 수 없어요. 그걸로 여러분이 천국 갈 수 없습니다. 끊임없이 나 자신과 싸우는 훈련을 해야 돼요. 여러분, 거룩한 습관을 만들어서 그 습관이 여러분을 이끌어가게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나 자신과 싸우는 것은 정말 쉽지 않아요. 하지만 그것을 해야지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요, 자동적으로 유지되지 않아요. 하나님도요, 전도사님을 살려주셨고 신학의 길을 가게 하셨지만 전도사님을 주의 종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 닮은 사람으로 완성시키시기 위해서 훈련의 장으로 계속 집어넣으시더라고요. 전도사님도 싫은 사람 있어요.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 있습니다. 전도사님도 정말 견디기 힘든 상황들이 있어요. 아, 이건 피하고 싶어 라고 하지만 하나님이요, 정말 그걸 정말 다 아시고 그 자리로 저를 밀어 넣으시더라고요. 빠져나올 수 없게 거기로 집어넣으시고 그 안에서 지지고 볶으면서 전도사님을 만들어 가시더라고요. 그렇게 내 마음의 상처를 주님께서 계속 찌르시고 그걸 또 극복하게 하시고 다시 단단하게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훈련되지 않으면요, 하나님을 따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 어려움과 내가 싫은 사람들을 계속 붙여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성시켜 가세요. 여러분, 그 상황이 힘들다고 바로 도망 나오지 마세요. 하나님, 내게 이 상황 왜 주셨습니까? 이 상황을 하나님 말씀으로 한번 내가 극복해 보겠습니다. 내 옆에 내가 견디기 힘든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 내가 이 사람 한번 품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선인장 아시죠? 선인장을 끌어안아 보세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그 상처를 통해서 회복시켜서 나를 어떻게 쓰시는지 한번 기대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선인장을 끌어안고 가는 삶입니다. 내가 싫어하는 사람 안 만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커트해버리고 그렇게 가는 삶이 아니에요. 다 끌어안고 그 사람 또한 하나님께서 내게 붙여주시고 나를 훈련시켜 위해서 보내진 사람이다라고 하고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습관, 싸우는 훈련을 쉬지 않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점차 믿음의 장성한 분량으로 하나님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만들어 가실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모인 우리 마가의다락방 청소년부 친구들은요, 충분히 안심할 수 있어요. 교만할 수 있습니다. 정말 너무 신앙의 깊이가 깊은 마가의 다락방 교회에 다니고 있죠. 그리고 많은 주의 종들이 세워지는, 하나님 이 시대에 귀하게 쓰시는 종들이 참여하고 있는, 서시는 영적 무장 집회에 빠지지 않고 참여하고 있죠. 여러분, 너무 멋집니다. 다른 청소년들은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그렇게 하고 있죠. 정말 대단해요. 우리 다락방의 원로 목사님인 박보영 목사님, 또 지금 시무하고 계신 임진영 목사님 같은 귀한 종들의 밑에 우리가 있다는 것 너무 큰 축복이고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오해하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그분들의 설교를 듣는다고요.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시는 그분들의 설교를 듣는다고 여러분이 그분과 동등한 라인에 서는 것은 아니에요. 그분들도요, 전사님 가까이 보니까 치열하게 싸우십니다. 그 자리에 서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이 쓰시는 종이 되기 위해서 정말 그분들의 삶의 현장에서 치열하게 싸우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싸우지 않고 그분들의 것을 그냥 받아서 내가 그 신앙이야 라고 고백하려는 아니라고 게으른 태도를 가져서는 안 돼요. 여러분도 그 말씀을 들었다면, 거룩한 그 주의 종들이 선포하는 말씀을 들었다면요, 내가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돌아보아야 돼요. 말씀을 듣는 것에 그치는 것은요, 여러분의 귀만 커질 뿐이에요. 여러분의 머리만 커질 뿐입니다. 우리는 정말 좋은 주의 종들의 말씀을 들으면서 이 어린 나이 때부터 회개하라고 하고 뜨겁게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잖아요. 다른 교회 청소년부들은 사실 회개나 이런 것들에 큰 관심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회개에도 관심 많고 거룩한 삶에도 관심이 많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그 아는 것에서만 그치지 않고 정말 뜨겁게 삶으로 살아낼 수 있는 나와 하나님 관계 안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는지 정말 우리의 듣는 귀와 우리의 삶의 행동이 달라질 수 있는, 그것이 동일하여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열왕기하의 결말은요, 북이스라엘, 남유다의 멸망으로 끝납니다. 이들은 앗수르와 바벨론의 포로가 돼요. 정말 비극적인 결말이죠. 하나님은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당신의 백성들을 징벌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잘못한 것에 있어서 제대로 혼을 내시고 제대로 이들에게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마땅한 죄의 결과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징벌에 포커스를 맞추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것 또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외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포로가 된 남유다 백성들에게 포로의 시간을 잘 견디라고 얘기하세요. 내가 너희를 지킬 것이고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내가 너희를 영원히 이끌 것이다. 내가 너희를 이 순간 징벌하지만 나는 너희를 포기하지 않아. 그 시간들을 잘 견뎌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들을 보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도 외치고 계세요. 여러분, 죄의 자리에서 넘어지죠. 회개하지만 또 그 자리로 돌아가죠. 여러분, 죄를 짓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나쁜 것은요, 죄를 지었다고 그 자리에 낙심해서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고 제발 나에게 돌아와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하나님의 마음을 안 아프게 하는 게 좋지만요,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더라도요, 다시 한번 말씀 앞에 서서 예배 가운데 회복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결단하며 말씀 고백 찬양하기 원하는데요. 여호와께 돌아가자는 찬양 고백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을 떠나 돌아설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다시 한번 돌아가 다시 한번 믿음으로 거룩하게 살아나길 결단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